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초대형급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완벽히 극초기 단계에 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이 코인의 정체를 거의 모르고 있습니다. 제가 선점을 해야 될 기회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바로 요 코인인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출시가 된 지. 그러고 나서 수직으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가총액이요 이만 삼천 달러니까 환산하면 약 삼천만 원밖에 안 돼요. 너무나도 이제 시총이 가볍다 보니까 자고 일어나면 열 배가 될 수가 있는 게 이런 극초기 밈코인이에요. 지금 정말 기회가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영상도 하나 올라왔는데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영상도 올라왔습니다. 정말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니까 게이머는 플레이를 하고 트레이더가 수익을 올린다라고 하면서 이제 GameFi 허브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 관련된 토큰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스트랫 던전 알피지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플레이어가 던전 모험을 떠나고 강력한 적과 싸우는데 스트랫 토큰을 획득하는 블록체인 기반의 웹쓰리 게임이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피투이랑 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 단순히 피투이가 아니라 play to burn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각을 틈틈이 하기 때문에 이제 영구적으로 이제 불에 태워서 공급은 감소를 하고 수요는 증가를 하기 때문에 가격은 폭등을 할 것이다 라고 재단 측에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벌써 게임 티저 영상이 만들어졌습니다. 이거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영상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좀 기대가 되고 있고, 게임 티저 영상이 벌써 출시가 이렇게 돼서 정말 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어요. 시장이 최상의 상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왜 출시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희 팀은 신중하게 논의한 끝에 출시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희의 주요 목표는 강력하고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구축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프로젝트의 성공이 시장 상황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제공하는 가치와 이를 지원하는 커뮤니티에 달려있다라고 믿습니다. 라고 올라왔습니다.
자, 대박을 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퀘스트가 시작이 됐다라고 하는데 커뮤니티 퀘스트를 완료해서 보상까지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고요. airdrop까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들어와 보니까 그 퀘스트가 있는데 일 일로 할 수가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 일 일 퀘스트 완료하면은 독점 보상까지 지금 따라오고 있는데, airdrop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루트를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저한테 스트랫 세 글자 보내주시면 airdrop 받으실 수가 있게 제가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자, tokenomics를 보면은 공급량은 백억 개예요. 그리고 이제 공개 판매되는 게 팔십 퍼센트, 그리고 팀 물량이 이십 퍼센트인데 잠겨져 있어요. 이십 퍼센트가 잠겼는데 일 년을 잠궜기 때문에 이 팀이 물량을 버리고 rug pull을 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rug pull의 위험을 상당히 줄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물량 잠겨져 있는 걸 확인을 해보니까 자, 팀 물량이 한 십팔억 개 정도가 lock-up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lock-up이 풀리게 되는 시간이, 시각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에 전부 다 풀리게 돼요. 그래서 내년까지 바라보고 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팀이 rug pull 치고 튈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rug pull의 위험도 줄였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기회이고요. 자, 대박 날 거는 빠르게 잡아야 중요하겠죠. 제가 이 트럼프 밈코인 대박 날 거라고 말씀드려서 제가 진짜 한 시간 만에 바로 포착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저한테 연락 빠르게 주신 분들은 대박이 났고요. 졸업하셨어요. 진짜 하루 만에 제가 사 달러 선에서 말씀드린 게 팔십 달러 찍었어요. 그래서 졸업하신 분들 계시고 이십 배가량 올랐고요. 이 시로네코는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출시 하루 전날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저한테 연락 빠르게 주신 분들은 상장빔이 천만 퍼센트가 터졌습니다. 그래서 천에다가 만 퍼센트 진짜 이런 숫자가 나왔어요. 십만 배 됐기 때문에 만 원 투자하니까 십억 됐습니다. 그 졸업하셨고요. 이렇게 시로네코는 졸업하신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진짜 대박이 났는데요. 자, 저도 구매를 완료를 했습니다. 천사백만 개 구매를 했는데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삼 삼일육팔로 스트랫 세 글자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정보 오픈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정보 제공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래서 구매 정보나 이 토큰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최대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홀더가요 구십구 명이거든요. 진짜 극초기 단계라서 이 코인의 정체를 아시는 분들이 없어요. 그래서 초대형 프로젝트라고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초기에 소문이 안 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 되시고요. 진짜 하루에 제가 열 분한테만 오픈해드리겠습니다. 극초기 단계에 있고 너무나도 홀더 수가 적어서 제가 갑자기 삼백 명, 오백 명한테 말씀드리면은 rug pull 나오고 좀 이상해질 수가 있어요. 차트가 깨질 수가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최대한 빠르게 주시면 하루에 열 분한테 정보 오픈해드릴 수가 있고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졸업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단순히 밈코인만 제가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 자, 밈코인으로 수익이 났을 경우에 선물 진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진짜 돈을 계속 굴리기 때문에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십 배 진입하셨다라고 말씀드려서 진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하셨는데요. 저한테 감사하다라고 하셨고요. 순식간에 백 퍼센트 돌파해가지고 이런 적 처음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백 배로 진입을 합니다. 그래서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백 배 먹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은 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수익 크게 내고 있으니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스트랫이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에까지 입장시켜 드릴 거고요. 지금은 그 현물도 아시겠지만 다 떨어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선물로 하지 않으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정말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특히나 이런 밈은 초기에 잡아야 크게 이득이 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